안녕하세요. 상어코인 상어입니다. 영상에 앞서 저희 상어코인은 일체의 대가성 수수료나 리딩비 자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칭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상어코인 영상은 성공적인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코인 투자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로 1대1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해볼 코인은 에이다라는 코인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 홀드에 따르면 에이다 코인 창시자 찰스 호킨스는 smart contract 플랫폼과 이더리움의 경쟁자인 에이다는 가격 하락에도 불구하고 펀더멘탈은 여전히 강력하다라고 했습니다. 찰스는 지난 2년 동안 staking이 된 에이다의 사용자 수, 에이다의 실제 거래량, 그리고 use case 및 유틸리티 성장과 벤처 캐피탈 투자 등 모든 지표가 향상되었다며 에이다의 가격 움직임은 작은 소음이라 강조했습니다. 약 4,000명의 개발자가 진행 중인 에이다는 확장성과 거버넌스 이슈를 해결하고 멀지 않은 미래에 거대한 생태계를 구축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에이다의 희소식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에이다의 창시자 찰스가 에이다의 첫 번째 stable coin 제드 개발 현황을 업데이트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제드의 공식 발행사로 선정한 암호화폐 경제 플랫폼 코티가 제드를 위한 oracle 환율 주문 제출 및 취소 기능을 테스트 중이며 사전 공개 버전이 UI 구현 후 제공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제드는 smart contract를 통해 운영되는 알고리즘 stable coin으로 사용자는 이를 통해 거래 및 DeFi 거래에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지갑 업데이트와 환경 관련 캠페인 홍보, NFT meta에 발맞춰 에코에이지 카르다노는 블록체인에도 NFT를 사용하여 르네상스 어워드를 수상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에코에이지만 보아도 에이다 팀이 표면적인 것만이 아닌 진정 환경을 생각하는 프로젝트 진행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NFT 재료 에이다의 거래량, 이더리움의 경쟁자, 이 세 가지 타이틀만으로도 향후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코인은 향후의 어떤 미래적인 전망과 사회적인 관점으로 미래의 가치를 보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의 손실은 그만 보시기 바라며 상어코인과 함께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코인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로 1대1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